네, 엔시티드림 축하합니다. 도영씨 엔시티 일이칠이 상 받은 만큼, 것만큼 기쁘시겠어요.
네, 물론입니다. 다시 한번 엔시티 드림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엔시티 드림의 첫 정규 앨범 맛은 누적 판매량 약 이백만 장을 넘어서며 피지컬 앨범 부문 이 분기 일 위를 차지했죠. 한층 과감하고 성숙해진 엔시티 드림의 이번 앨범은 국내 음반 및 음원 차트를 비롯해 아이튠즈 앨범 차트 전 세계 삼십칠 개 지역 일 위를 휩쓰는 등 특급 파워를 입증했는데요. 수상 축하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시티드림입니다.
어, 일단 저희 팀에게 이런 좋은 상 주신 가온 차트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실 저희 팀을 얘기했을 때 저희가 항상 성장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자주 사용하고 했던 것 같은데 항상 이 성장할 수 있도록 옆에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신 이수만 선생님을 비롯한 많은 에스엠타운 가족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항상 저희 옆에서 어, 저희를 더 빛나게 해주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매니저 형들 모두 작년 한 해 동안 너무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소중한 시즈니, 정말 저희가 무대에서 이렇게 같이 함성을 들으면서 무대를 하지는 못했지만 작년 한 해 동안은 그래도 항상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었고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응원하는 거 너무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건강한 모습으로 무대에서 꼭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성장하는 엔시티 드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그리고 네, 시즈니 여러분들한테 정말 해주고 싶은 말이 정말 많은데, 어, 여러분들이 정말 있기에 저희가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거고, 열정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앞으로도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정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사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즈니 우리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곧 앨범 나오거든요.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어, 얼른 또 만나요. 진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엔시티드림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